안녕하세요. 마술사 최현우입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어, 연말에 그리고 평소에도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멘탈 magic을 알려드릴 겁니다. 아무것도 없어도 돼요. 그냥 종이, 펜 요 정도만 있어도 얼마든지 여러분과 함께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 오늘 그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저희 또 헤이 유니버스의 가장 아름다우신 어, 탑 쓰리 안에 또 드시는 피디님을 모셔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헤이 유니버스가 여자 피디님이 딱 세 명 계십니다.
세 명.
네. <laughs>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말이죠. 우리, 어, 우리 피디님과 함께 볼 텐데 피디님의 마음을 이제 읽어보려고 하는데요. 머릿속으로 네 자리 숫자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자리 숫자를 생각하시고요. 제가 봐도 상관없으니까 여기 맨 위에다가 여기 맨 위에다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십이월 이십오일, 십이월 이십오일을 떠올리셨습니다. 첫 번째 숫자는요, 보통 이런 거예요. 본인과 지금 어떠한 뭐 생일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십이월 이십오일이라든가 뭔가 그런 기다리는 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떠올린단 말이죠. 그런 게 아니고 전혀 무관한 네 자리 숫자를 또 떠올려 보세요.
음,
네 자리 숫자를 떠올리고요. 아, 역시 제가 봐도 상관없으니까 그 밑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적어볼까요? 아, 근데 근데 아니야. 예언을 해보고 싶어요. 예언이 갑자기 떠올랐어요. 어, 예언 떠올랐어요. 자, 제가 예언을 하나 적을게요. 음. 아, 예언을 제가 포스트잇에다가 잘 해서 접어서 여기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예언입니다. 예언! 자, 우선은 생각하는 아무 네 자리 숫자를 여기다 써주세요.
아무 숫자.
네, 그렇습니다. 어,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를 쓰셨습니다. 어, 저도 네 자리 숫자 한번 써볼게요. 어, 그래요. 음, 어, 저는 좀 재미나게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어, 거꾸로.
거꾸로 써볼게요. 자, 또 어, 이번에는 이 연속된 숫자가 아니고 네 개의 숫자가 정말 다 다르게 좀 생각하세요. 좀, 아, 뭐 평범하지 않은 숫자. 자, 우선 네 자리 숫자 한번 써볼까요? 어! 삼구칠 어떤 의미가 있나요?
저희 아빠 전화번호.
아빠 전화번호! 그렇습니다. 아빠 전화번호. 어, 어쨌든 저도 숫자를 한번 넣어볼게요. 느낌이 오는 게, 음, 어, 하, 요 느낌이 왔어요. 네네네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숫자들이 각자 막 이렇게 썼죠. 다 더해볼 겁니다. 더해보는데요. 중요한 건 여기 다 숫자들이 다 본인이 다 정하신 거잖아요. 그죠? 네.
합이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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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예언을 갖고 나왔죠?
아니, 어, 아, 말. <laughs> 이게 어떻게 여기 나와요? 아니, 어떡해? 어떻게 이게 여기 있어? 말도 안 돼!
와우!
<laughs> 이거 어떻게 여기 나와?
와우! 자, 이제 이거 어떻게 했는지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제 뭐 알려드리는 시간이니까 여러분 너무 지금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뭐, 네, 댓글로 논의하실 필요가 <laughs> 없어요. 알려드린다니까. 자, 종이 한 장이랑 그 다음에 펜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그럼 끝이에요, 사실은. 자, 우선은 아무 숫자나 떠올려 주시는 겁니다. 아무 숫자나, 네, 십이월 이십오일 말고요. 아무 숫자나 써주세요. 네, 팔이오팔이 나왔어요. 팔이오팔. 자, 이제 공식입니다. 자, 예언은요. 자, 예언은 어떻게 하냐? 자, 무조건 앞에 이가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똑같이 요 세 자리는 똑같습니다. 네, 똑같습니다. 똑같은데요. 예를 들면 팔, 이, 오, 팔. 네, 똑같이 이렇게 씁니다. 네, 이렇게 쓰고요. 자, 여기서 빼기. 빼기가 있죠. 빼기 두 번째 백의 자리의 숫자를 뺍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네, 그러면 어, 어떻게 되느냐면 이, 팔, 이, 오, 육이 나옵니다. 이만 팔천이백오십육이 예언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공식을 외우시면 됩니다. 이게 좀 이따 이제 아시게 될 텐데, 우선 예언을 한다고 하면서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포스트에 아, 느낌이 왔어, 느낌이 왔어 하면서 얼른 우선 이를 써. 생각 없어. 그 다음에 세 개는 똑같이 써. 팔, 그 다음에 이, 오. 자, 아까 얘기했지만 요게 만약에 사야. 그럼 빼기 사를 하는 거예요. 아, 만약에 요게 오야. 그럼 빼기 오를 하는 겁니다. 근데 팔이니까 아까 내가 말씀드린 육. 이렇게. 그래서 이, 팔, 이, 오, 육이 되는 겁니다. 이 예언이 돼서 예언이라고 한쪽에 내려놓습니다. 자, 그리고요. 그 다음입니다. 이 멘탈 마술은 연기가 다예요. 연기가 거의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본인이랑 전혀 무관한 네 자리를 적는데 중요한 게 있어요. 아까 우리 피디님이 일, 이, 삼, 사 적었잖아요. 나는 근데 이렇게 적을지 몰랐어. 마술사 마술을 망치라는 얘기예요. 일, 이, 삼, 사 쓰라는 얘기는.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 숫자가 연속되지 않고 그 다음에 숫자가 좀 복잡하게 이 네 개가 각자 겹치는 숫자가 없이 생각해서 아무거나 네 자리 숫자 생각해라라고 조건을 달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써주세요.
그렇죠. 그러면 이사일삼이 되는 거죠. 이사일삼. 얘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여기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 두 개의 합이 잘 들으셔야 돼요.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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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요걸로 맞춰서 써야 돼요. 쉽죠? 그러면 육, 네, 팔, 오, 칠이에요. 그냥 이렇게 위아래가 구로만 맞춰줘요. 또 아무 숫자나 생각해 주세요. 또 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속된 숫자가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일일일 쓰면 당연히 나는 팔팔팔팔팔 쓸 수밖에 없어. 그럼 망하는 거죠. 왜 그렇게 써? 이렇게 되는 거죠. 삼칠이구다. 그러면은 역시 여기도 여기도 구구구구로 맞추셔야 합니다. 네, 그러면 육, 이, 칠, 영이 되는 겁니다. 요렇게. 네. 그리고 이 네 개의 합을 더하면 이 구구구구가 더블 두 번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숫자를 기준으로 해서 공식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숫자는 무조건 어떤 숫자든지 먼저 그냥 만들어진 거죠. 이 두 개는. 이 두 개가 더해진 숫자가 예언이 이미 된 상황인 거예요. 거기에 여기가 더해져서 얼마가 나오냐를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게 공식으로 빠진 거고요. 이제 숫자를 더해 볼게요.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이팔이오육이 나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언을 할 때 이것도 이제 종이를 어 제가 피는 게 아니고 뭐 이제 관객이 네, 펴서 한번 확인해 보라 했을 때 폈을 때 어, 하면 더 신기하겠죠. 아니면 이 예언이 이미 완성된 거니까 어, 이 예언은 어, 뭐 주머니에 넣어두라. 제가 카메라가 있으니까 그냥 앞에 놓은 거지만 주머니에 넣어두라. 갖고 있어라. 본인이 지금 갖고 있으면 내가 뭐 바꿔치기나 이런 거 안 하겠다라고 하면 관객은 훨씬 더 신기하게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요거는 진짜 펜이랑 종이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지 할 수가 있으니까 큰 장비 없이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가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셔서 유용하다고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